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한국문화정보원에서 이십 기 문화피디로 활동을 하고 있는 김지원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영상은 제 영상을 시작으로 저랑 같이 활동을 하는 다섯 명의 문화피디들이 서울의 숨겨진 역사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자 제작을 한 시리즈물입니다. 지하철, 그리고 저에게 정말 친숙한 어떤 지하철역 주변에 숨겨진 공간 속에 숨겨진 역사 이야기를 각각의 문화피디들이 스타일대로 제작을 해서 대중분들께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제 주변을 보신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지 모르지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공간은 바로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입니다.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은 사실 여러분께 이미 패션과 디자인의 공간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저는 오늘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속 여러분이 몰랐을 하나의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자주 지나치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하지만 원래 이곳이 동대문 운동장이었다는 것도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다양한 건축물들과 다양한 조형물들로 인해 지금은 한 페이지가 돼버렸지만 사실 이곳은 천구백이십오 년 경성운동장을 시작으로 서울운동장, 동대문 운동장을 거쳐 이천칠 년 철거가 되기 전까지 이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경성운동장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탄생한 동대문 운동장은 최초의 근대식 종합운동장으로 개장했으며 처음에는 체육 증진이 아니라 식민지 지배 정책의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사실 동대문 운동장이라는 이름이 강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분이지만 동대문 운동장 또한 일제강점기 시대의 식민지의 아픈 역사가 담겨있는 장소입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과 함께 명칭이 서울운동장으로 변경이 됐고 경성운동장 시대와는 달리 다양한 스포츠 경기, 기념식, 문화행사 등이 개최됐던 복합 문화 공간이었습니다. 특히 저희가 이름만 들어도 누군지 바로 알 수 있는 손기정, 서정권, 백옥자, 최동원, 차범근 선수와 같이 당시 최고의 인기 스포츠 스타들도 이 동대문 운동장에서 땀을 흘렸다고 합니다. 서울올림픽을 목전에 둔 상황에서 서울운동장은 동대문 운동장으로 다시 이름을 변경합니다. 하지만 서울올림픽을 준비를 하면서 주변에 많은 운동장들이 건축이 되고 그곳에서 스포츠 행사가 많이 열리면서 자연스럽게 동대문 운동장을 향한 사람들의 발걸음은 줄어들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천구백육십 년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이십삼일 한일 축구 정기전 개최, 천구백칠십 년대 고교 야구처럼 다양한 행사와 스포츠를 마주할 수 있었던 동대문 운동장은 지금은 한 페이지가 됐지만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 동대문 문화역사공원처럼 다양한 방식으로 우린 그 흔적을 찾을 수 있고 보관하고 공유하며 보존하고 있습니다. 잠실운동장, 상암 월드컵 경기장과 같이 다양한 경기장들이 서울 곳곳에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존재감이 줄어들었던 동대문 운동장은 이천칠 년 철거가 시작되면서 사람들의 추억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제 오른쪽에 보이는 큰 조명탑이 보이시나요? 사실 제 영상에는 피디님이 주신 아주 작은 미션이 하나 존재했는데 그 미션이 뭐냐면, 과거 동대문 운동장에는 다섯 개의 조명탑이 있었다. 그중 세 개는 철거되고 현재 두 개만 남아있는데, 문화피디는 오십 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동대문 역사공원의 주변 조형들과 어우러져 독특한 매력을 뽐내는 조명탑의 사진을 찍어와라. 바로 이게 오늘 피디님의 미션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조명탑이 철거되지 않고 여전히 남아있는 동대문 운동장의 조명탑입니다. 미션을 수행해야 제가 리워드를 얻을 수 있어서 사실 조명탑이 찾기 어렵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멋지게 자리를 잘 지키며 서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운동장의 빛을 밝히던 조명탑만 남아있는 동대문 운동장의 흔적은 어쩌면 조금은 쓸쓸하고 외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속에서 또 다른 건축물이 지어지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면서 동대문 운동장은 이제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으로 또 다르게 사람들에게 매력을 뽐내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해서 서울에 있는 많은 경기장들을 찾아다니곤 하는데 동대문 운동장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는 정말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제 뒤편에 있는 동대문 운동장 기념관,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조명탑과 같이 제가 직접 이 현장에 와서 확인을 하고 흔적을 찾아보니까 그때 당시에 저처럼 스포츠를 좋아했던 많은 분들에게 동대문 운동장이 얼마나 깊고 넓은 의미로 다가왔을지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럼 이제 미션 리워드를 확인을 하면 될까요, 피디님? 일단 어쨌든 제가 조명탑의 사진을 찍었고 리워드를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사실 저희가 이제 시리즈물이기 때문에 각 문화 피디별로 미션을 수행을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리워드로 알파벳을 하나씩 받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받은 알파벳은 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받은 알파벳은 S입니다. 이제 사실 이게 알파벳 하나만 보면은 과연 이게 뭐지 싶을 것 같은데, 다섯 명의 피디들이 각각 알파벳을 하나씩 모아서 만들어서 하나의 단어가 완성이 될 텐데, 그 단어가 어떤 단어일지는 시리즈 마지막 영상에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피디님들의 영상도 확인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속 지금은 철거되고 없어진 동대문 운동장에 대한 흔적을 찾아서 동대문 운동장 기념관과 그 주변 일대를 한번 찾아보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십 기 문화PD 김지원이었고, 제 카메라를 이제 또 다른 숨겨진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실 다음 피디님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